쌍 배 접기, 종이 접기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네, 먼저 색종이를 하나 준비하고요. 사각접기, 아주 신중하게 접고 있습니다. 다음은 접은 걸 다듬습니다. 펼칩니다. 다시 반대 방향으로 접습니다. 이 종이 접기는 얼마 정도의 시간이 걸리나요? 오 분 정도 걸리나요? 네?
좀 더 짧게.
아, 아, 오 분보다는 좀 짧은 시간입니다. 일 분이 벌써 지났으니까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두 번 접고 다시 펼칩니다. 지금 쌍배를 접고 있는데요. 이제 대문 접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맞습니다. 대문 접기를. 자, 종이 접기의 기본, 여러분은 네모 접기, 대문 접기를 보고 계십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네, 다듬고 있습니다. 네, 잘 다듬은 후에 아, 위에서 아래로 또 대문 접기를 합니다. 대문 접기 하고, 자, 다듬는 순간 이 분이 지났습니다. 또 펼칩니다. 반대쪽도 중, 중간까지 접습니다. 이제 세모 접기 합니다. 산접기가 되었습니다. 어, 한쪽만 접는 건가요? 반대쪽도 접네요. 그리고 나머지 쪽도 아, 접는군요. 네, 접고 있는 순간 이 분 사십 초가 지났습니다. 이제 일, 이 분 이십 초가 남았습니다. 오 분 이내에 접을 수 있을까요? 아, 이 상태에서 어, 아주 중간을 커다란 삼각형으로 접고 있습니다. 네, 다림질하고 반대쪽으로도 커다란 삼각형. 이렇게 하면 쌍배 접기가 될 것인가요?
좋습니다. 그 다음은 위에 다이아몬드 모양을 펼치면서 이제 배 모양이 나오는 것 같아요. 펼치면서 이건 집, 지붕 접기 같은데요. 네, 이렇게 한 후에 예, 조금 다듬고요. 다림질하고 네, 말하는 순간 삼 분 사십 초가 지났습니다. 자, 오 분까지 되려면 조금 서둘러야 될 것 같은데요. 자, 조금 끝까지 깔끔하게 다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나머지 쪽도 펼쳐서 모아서 접습니다. 네, 사 분 지났습니다. 이제 오십 초가 남았는데요.
됐어요.
이게 쌍배입니까?
네.
그러면 어떻게 배 모양처럼, 배 모양처럼 이렇게, 이렇게 서 있도록 한번 접어보세요.
요술배 만들어 드려요?
네?
요술배 만들어 드려요?
요술배입니까?
네, 요술배라고 했습니다.
쌍, 쌍배가 이렇게 하면은 배가 되는 거 아닌가요? 이게 지금 배 모양 아닌가요?
아, 그렇게 되긴 하는데. 아, 잠깐만요.
배 모양을 한 번만 전시 좀 해주십시오.
아, 요술배, 요술배 좀 만들어.
아, 이 상태에서 요술배를 만들 수 있나요?
네, 다른 것도 만들 수 있으니까.
네, 요술배를 부탁합니다. 아, 위쪽으로 올려 접습니다. 갑자기 요술배도 만들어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이거 프로펠러처럼 그 뱅글뱅글 돌아가는, 어, 아니네요. 이건 뭔가요?
이 요술배인데요.
요술배인가요?
이렇게 잡으면은 이렇게 해서 요술을, 요술을 부린 것 같이 해가 한다고 해가지고 요술배입니다.
아, 아, 모양이 반대 방향이 되고, 아, 모양이 자유자재로 이쪽 저쪽으로 바뀌어서 돛의 방향 또 배의 앞머리 부분이 두 방향으로 자꾸 바뀐다고 해서 요술배라고 합니다. 네, 여러분은 쌍배 접기와 요술배 접기를 접는 모습을 보셨습니다. 네, 이상 종이접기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나중에 또 멋진 작품으로 만나요. 안녕.